야, 내 샤프 좀 빌려줘. <laughs> 고맙다. 야, 야, 나 지우개도 좀. 야, 지우개 좀 빌려달라니까. <laughs> 와, 안 들리는 척하네? 야, 지우개 좀 빌려달라고. 아, 지우개, 지우개, 지우개. <laughs> 아, 줄 거면서 괜히 그러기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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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좀 봐봐. 니 어제 왜 나한테 패배했는데? 참, 게임하자는 패배를 그렇게 보내나. 그래? 근데 귀는 왜 빨개지는데? 아, 갑자기 니 있는 쪽만 기운이 막 올랐는갑지? <laughs> 아, 뭐라는데. 야, 다음부터는 멘트 좀 바꿔라. 멘트가 별로라서 그렇게 답했냐고. 아이, 그냥 난 직접 만나서 말하는 게 좋아서. 야, 나 원래 패배도 잘 안 한다. 그냥 니니까 그냥 답한 거지. 뭐라고 보내냐고? 아니, 막 그런 거 있다 아이가. 그냥 뭐 보고 싶다 뭐 그런 거. 야, 보고 싶다가 어때서? 내가 우리 집 멍멍이한테 맨날 하는 말인데. 네가 뭐 개냐고? <laughs> 그러고 보니까 좀 비슷한 것 같기도. 자, 손. <laughs> 우리 집 멍멍이보다 말은 안 듣지만은 <laughs> 개 같다는 거냐고? 야, 우리 집 강아지 억수로 귀엽거든. 귀엽다고 니처럼. 어, 쌤.
<laughs> 야, 거짓말이지. 그걸 믿나? 야, 조용히 해라. 애들 공부한다, 애가. 내도 공부나 하라고? 참, 지도 공부 안 하면서. 내 때문이라고? 아닌 것 같은데. 뭐, 난 지금도 성적 나쁘지 않은데? 야, 그리고 니랑 좀 얘기한다고 성적 안 떨어지는데? 샤프도 안 가지고 다니는 게 왜 이렇게 공부하는지 모르겠다고. 뭐, 타고나야지 뭐. <laughs> 재수 없다고? 근데 어떡하는데? 진짠데. 그럼 더 재수 없게 내가 공부 알려줄까? 내랑 같이 도서관 가자. 아니, 오늘 말고 주말에. 애들한테 물어본다고. 왜? 아니, 뭐 걔네랑 뭐하러 공부하는데. 그냥 걔네랑 공부하면 막 집중 안 된다. 혼자가 낫지. 어? 근데 왜 니랑 같이하냐고? 아, 뭐 그냥 그러고 싶으니까. 아, 그니까 그냥 주말에 나랑 같이 공부하자. 뭘 고민하는데. 그냥 비워라 그냥. 그러면 내가 다음에 네가 밤에 패매하면은 또 받아줄게. 야, 왜 대답 안 하는데? 아, 가자. 와, 생각해본다고. 뭔 생각을 한다는 게고 진짜. 야, 야. 아, 왜 무시하는데? 야, 안 들리나? 아, 기다리는 거 진짜 힘든데. 그냥 대답해주면 안 되나? 아, 아까부터 계속 공부만 하라고. 이렇게 공부 좋아하면서 나랑은 왜 안 한다는 건데? 야, 쌤.
아, 내가 쌤 왔다고 했다 애가. 사람 말을 안 믿어가지고. 그니까 사람 말 좀 믿어라. 내 말만 들으면 후회할 일이 없다니까. 그니까 일요일에 보자. 아싸. 그러면 아침에 9시에 니네 집 앞에 갈까? 아, 뭐, 그치. 도서관 앞에서 보면 되긴 하는데. 뭐. 그래? 그럼 내가 네 좋아하는 커피 사갈게. 아, 저번에 네 마시는 거 봤는데 내도 그거 좋아한다. 아, 내가 좋아해서 그냥 사는 거다. 하여튼 나온나? 약속. 와, 손가락 거는 게 유치한. 아, 참. 야, 옛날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이 고귀한 방식을 네가 무시를 한다 이 말이가. 아, 손가락 더 빨리. 약속했으니까 안 까먹게 내가 네 볼 때마다 말해야겠다. <laughs> 맞다, 니 잘못 걸렸다. 나 집착 완전 심한데. 왜 안 와? <laughs> 알았다. 그러면 그때 도서관에서 만나자. 잊지 마라.